성공은 누구에게나 간절한 단어지만 그 문턱을 넘는 이는 소수에 불과하다. 어떤 이는 타고난 재능을 이유로 또 어떤 이는 환경 탓을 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제한한다. 그러나 눈부신 성과를 이뤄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그들이 가진 공통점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하다. 사진 출처, 챗GPT 생성, 바로 성공을 부르는 습관을 일상 속에서 실천했다는 점이다. 그런 습관 중에서도 실천 가능한 8가지 원칙을 소개하며 누구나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성공 전략을 제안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이들에게 이 글이 새로운 전환점이 되기를 바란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은 성공의 출발점이다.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거나 스스로를 의심하는 사람은 결코 큰 도약을 이루기 어렵다. 스티브 잡스도 자신의 직관을 믿어야 한다고 강조했듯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어떤 선택도 끝내 실행으로 옮기지 못한다. 백슬래시 할수 백슬래시는 단순한 확신이 생각보다 큰 에너지를 발휘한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낯선 상황 앞에서 자신의 역량을 믿고 행동에 옮기는 사람은 결과와 상관없이 성장한다. 자기 신뢰는 실패 앞에서도 자신을 일으켜 세우는 핵심 동력이다. 성공은 단기간에 이뤄지는 기적이 아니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견뎌낸 끝에 찾아오는 결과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끈기와 백슬래시이다. 쉽게 포기하지 않는 집요함은 결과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더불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간절히 원하고 그 목표를 위해 매일 꾸준히 움직이는 사람은 결국 주변의 환경을 변화시킨다. 익숙하지 않은 일을 시도하고 반복을 통해 능숙해지는 그 순간까지의 노력은 마침내 즐거움으로 승화된다. 성공은 결국 즐기는 자의 몫이다. 많은 사람이 실패를 끝으로 받아들인다. 하지만 실패는 종종 가장 값진 교훈을 안겨주는 선물이다. 진정한 성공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보완하는 데서 비롯된다. 실패를 예상하고 준비하는 자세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를 준다. 사진 출처, 챗GPT 생성, 백슬래시 않으려는 사람은 도전하지 않는 백슬래시라는 말처럼 실패 자체보다 더 위험한 건 도전을 피하는 태도다. 실패는 과정이며 그 자체로 이미 성공의 일부다.
성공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자신을 믿고 열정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실패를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성공의 문을 열 수 있다. 위에서 소개한 8가지 습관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수많은 성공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핵심 원칙들이다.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원칙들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진짜 성공의 시작이다.